안녕하십니까, 김은성입니다. 오늘은 쇼펜하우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를 철학과를 나왔습니다. 이 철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공부할 때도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rhetoric적인 수사학적인 부분과 스피치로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학부를 철학과, 그 다음에 석사는 저널리즘, 박사는 human communication, speech communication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대학교 때 만났던 쇼펜하우어를 나이가 들어서 다시 만나게 돼서 감동이었고요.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2023년도에 세리시오에서 4주간에 걸쳐서 1시간 반 이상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그 내용들을 좀 정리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인트로적으로는 쇼펜하우어가 어떤 철학적인 바탕을 갖고 있는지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철학서를 쓴 게 아니고 자기계발서를 쓴 겁니다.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관점으로 왜 그가 토론의 법칙과 어떠한 철학적인 사상을 갖고 있었는지를 정리를 했고요. 쇼펜하우어가 직접 쓴 건 아니고 그가 쓴 내용을 후대의 학자가 정리한 겁니다. 그 내용이 이제 토론의 법칙 38가지, 뭐 나라마다 해석은 좀 달라지고 있어요. 뭐 경험적 논쟁술 이런 표현도 있긴 한데 그 내용들이 실제 원문들을 보시면 조금 난해하고 내용이 함축적이기도 하고 에피소드가 그 당시이기 때문에 확 와닿지 않습니다. 저는 각각의 법칙 1부터 38까지 제가 강의를 했는데 다른 에피소드라든가 커뮤니케이션 기법들 이런 내용들을 포함시켜서 한 장을 만들어 봤고요. 제가 다양한 토론에서도 적용을 하고 있는데 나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것, 두 번째로는 상대 감정을 자극하는 방법, 세 번째는 논리적인 선점, 네 번째는 뻔뻔함, 사술, 이런 것들로 내용이 정리가 됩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누군가가 나에게 사술, 사악한 기술을 갖고 공격을 할 때 어떻게 디펜스를 할 것인가, 이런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장은 비욘드 쇼펜하우어라고 명명을 했는데 쇼펜하우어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합리적인 토론을 하기 위해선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현재 우리 사회가 공론장이라고 할 수 있는지, AI가 debating 기계가 나왔습니다. AI debating 기계의 특징과 또 인간의 토론관의 특징을 통해서 우리가 인간답게 토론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쇼펜하우어를 한마디로 정의를 해보자면 반이성주의자이자 염세주의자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썩 신뢰하지 않았죠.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 가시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사람끼리의 관계가 너무 가까워지면 찔리고 멀어지면 춥다. 그러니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 표현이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딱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인생은 고통이고 세계는 최악이다.
맹목적인 의지가 우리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이고 그렇게 뛰어난 기제가 아닙니다. 욕망이 저질러 놓은 안 좋은 것들을 이성이 뒷수습하는 것이지, 그 이전의 철학자들처럼 뭐 절대정신이라든가 이성이 큰 힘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늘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의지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하나의 욕망이 채워지면 또 다른 욕망을 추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생은 고통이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라는 것은 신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악의 세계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토론은 정신으로 하는 검술이다. 그러니까 정신으로 하는 검술은 좀 이성적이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점이 있겠고, 제가 또 해석하기는 뭐냐면요. 검술을 할 때 물론 기술도 중요합니다. 어떤 칼인지도 중요하지만 급박한 상황에서 검술에서 이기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먼저 찌를 것인가, 선제 공격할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지만 쇼펜하우어는 사람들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적 허영심이 결부가 되면 사술을 사용할 것이다. 그게 바로 토론의 법칙 38개입니다. 사람들이 쓰는 나쁜 방법 38가지를 쓰고 알고 있다가 누가 공격해오면 디펜스를 해야 된다. 근데 핵심은 뭔지 아십니까? 나랑 수준이 안 맞는 사람하고는 대화하지 말자. 쇼펜하우어가 말했습니다. 상대의 답변에서 완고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대화를 그만둬야 한다. 그는 곧 부정직해질 것이고 사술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대화할 때 누군가 완고합니다. 고집을 부리기 시작하죠. 그때는 부정직해지고 사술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준이 안 맞는 사람과는 토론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실제로 강의할 때는 이 다양한 동영상을 가지고 정치인들이 갑론을박하는 토론 장면들을 보여주셨는데 굉장히 좀 쇼펜하우어가 보면 놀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서물의 첫 멘트가 뭐였냐면, 그것 봐, 내 말이 맞잖아. 아르투르 쇼펜하우어가 환생해서 지금의 대한민국에 와서 토론하는 모습을 보면 이런 말을 할 것 같다. 그러곤 좀 심한데? 라고 말할 것과 같다. 라고 인트로를 적었습니다. 그만큼 이 38가지 사술이 지금 이 시대에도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책을 보시면서 그런 것들을 좀 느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는 제가 여기서 적을 만들지 않고 이긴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긴다라는 것이 승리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감정이나 욕망을 억누르고 고난을 참고 극복해낸다라는 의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적을 만들지 않고 스스로의 감정을 잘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